안녕하십니까, 몬스터 캠핑 트레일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는 멀티밴 프리미엄 버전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프리미엄 버전이고요. 저희 몬스터 캠핑 트레일러에서는 이 프리미엄 버전이 천육백만 원에 제작이 가능합니다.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짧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멀티 시트입니다. 멀티 시트는 두 명 탑승 가능하고요. 말 그대로 멀티 시트이기 때문에 자유자재로 변형이 가능한 게 장점이죠. 레일이 올려져 있기 때문에 앞뒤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멋지죠? 자, 멀티 시트는 뒤쪽으로 완전히 빼게 되면은 전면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만큼의 공간이 나옵니다. 이렇게 앉아 있을 수도 있는 게 장점이죠. 자, 반대로 얘를 앞쪽으로 쭉 당겨 버리지 않습니까? 뒤쪽에 엄청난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텔스용, 자가용, 캠핑용 모두를 만족시키는 게 멀티밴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자, 시트는 관절 관절마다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끈을 잡아당겨 주시고 원하는 각도에 놓고 딱, 앞쪽 부분도 끈을 잡아당겨 주시고 딱, 헤드레스트 빼서 딱 끈 잡아당겨 주시고 원하는 높이에 놓고 딱, 두 번째 파츠도 끈 잡아당겨 주시고 딱. 정말 손쉽게 평탄화가 됐는데요. 제가 한번 누워 보겠습니다. 두 명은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와, 좋네. 평상시에는 사람이 탈 수 있는 의자로 시트로 사용하시고요. 캠핑장 오시거나 아니면 운전하다가 주무시고 싶으면은 평탄화 시켜서 바로 이렇게 주무시면 되는 게 멀티밴입니다. 끈을 잡아당겨 주시고 원하는 각도에 이렇게 딱 놓으시면요, 뒷보기 가능합니다. 경치 감상 멋지게 할 수 있겠죠. 반대로 이쪽 파츠도 원하는 각도로 조절 가능합니다. 끈을 잡아당겨 주시고 딱 앞보기 가능합니다. 자, 시트가 이만큼 돌출이 됩니다. 자연과 하나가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제가 밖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경치 좋은 데 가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아무 생각이 안 날 거예요. 아마. 정말 멋져요. 무인도처럼 붕붕 떠가 있습니다. 소파가 공중에 떠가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얘가 얼마나 튼튼하냐면 여기 밖에 나와서 이렇게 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정말 튼튼하죠. 자, 이렇게 만약에 경치 즐기고 있는데 너무 오래 앉아 있어서 허리가 조금 아프다 라고 하시면 두 번째 파츠 끈 잡아 당겨 주시고요. 얘만 요렇게 하면 남자의 멋은 어디 가도 자연스러운 게 멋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좀 자연스럽게 보이죠. 멀티 시트만 장착했을 경우에는요, 좌우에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다 메꿔 놨습니다. 나무로 해서 다 제작을 해놨고요. 상판은 매트리스 똑같은 사이즈로 제작을 해서 딱 붙여놨기 때문에 스타렉스의 모든 공간을 활용해서 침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천육백만 원 프리미엄 버전의 측면장입니다. 측면장은 푸시 락 버튼 사용했고요. 와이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꼼꼼한 마무리를 저희가 해뒀습니다. 화이트와 고무나무 소재 상판을 사용을 했고요. 여기는 러시아산 최고급 자작나무에 멜라민 코팅된 조금 비싼 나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메인 컨트롤 패널 쭉 다 들어가 있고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십이 볼트 시가잭, 유에스비, 무시동 히터, 무시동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한쪽에는 팔십 리터의 엄청난 용량을 실을 수 있는 윈도우백 장착됩니다. 사실 이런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업체에서도 다 작업이 가능해서 크게 뭐 내세울 건 없는데요. 독일 에바스베커 디투 들어가고요. 저희들은 무시동 에어컨 들어갑니다. 차량에 컴프레셔를 한 개 더 달아서 차의 공조 시스템 순정 그대로를 활용해서 작동하는 무시동 에어컨 설치 가능해요. 작년 여름에 캠핑 가서 더위 때문에 엄청 고생하셨던 분 계신다고 하면은 저희 쪽에 연락 주십시오. 이제 올여름은 시원하게 보낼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조수석 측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무나무 상판 사용했고요. 러시아산 최고급 자작나무에 친환경 멜라민 코팅된 비싼 나무 소재를 사용했고요. 여기에도 간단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서운하지 않게 와이어도 똑같이 이렇게 넣어뒀어요. 저희 측면장의 장점은요, 간섭을 최소화시켰다는 게 장점입니다. 이 보십시오. 옆에서 딱 보시더라도 뭐 어디 하나 튀어나온 게 없어요. 스타렉스의 공간 그대로를 넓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튀어나오고 막 이래버리면 조금 좁아지면 진짜 불편하실 거거든요. 프리미엄 버전 honeycomb 블라인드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honeycomb 블라인드 아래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다 이렇게 사유자재로 사용한 honeycomb 블라인드가요, 삼 열, 이 열 슬라이더도 다 들어가고요. 트렁크까지 요렇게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캠핑장 오셔가지고 프라이버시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겁니다. 얘만 따로 설치한다라고 한다면은 오십만 원이에요. 오십만 원. 비싼 거 쓰는 거죠. 트렁크부터 시작을 해서 천정 전체 엠보 시공이 쫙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요거 기본으로 포함이 되고요. 얘는 베이지, 그레이, 브라운, 블랙 색상 선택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내부에서 트렁크 문 열 수 있게 트렁크 문 열림 장치 기본으로 설치해 뒀고요. 보시면 몬스터 캠핑 트레일러. 천정 엘이디 등 같은 경우에는요, 트렁크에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실내 공간에 네 개가 설치가 돼서 총 엘이디 등은 여섯 개가 들어갑니다. 자, 전면장입니다. 보통 전면장은 저희는 일자로 이렇게 쭉 뽑아냅니다. 그래서 냉장고도 요 일자장에 맞는 사이즈를 저희가 주로 추천을 드리지만, 고객님께서 냉장고를 좀 큰 거를 투도어 냉장고를 원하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니은자 타입의 전면장이 지금 들어가 있는 거고요. 고객님께서 일자 전면장을 할 수도 있고 니은자 전면장을 할 수도 있고, 앞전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슬라이드를 빼서 확장을 시켜서 여기에 애 두 명을 재우겠다라고 하면은 그 전면장도 가능합니다. 전면장은 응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냉동 냉장 분리되어 있는 투도어 냉장고 들어가 있고요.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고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수납 공간의 사이즈는 포타포티 제일 작은 사이즈 있죠. 걔 딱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이동식 변기를 놓고 싶다 라고 하시면 이쪽에 놓고 생활하시면 되십니다. 수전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전은 청수 이십, 오수 이십 리터 들어갑니다. 설거지하고 젖은 수건 같은 거 말릴 수 있는 수건걸이 기본으로 설치를 해뒀습니다. 자, 저희 전면장의 특징은 슬라이더 식으로 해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게 특징입니다. 이런 식으로 운전하실 때는 전면장을 이렇게 뒤로 다 밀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아무리 키가 크신 분이라고 하더라도요, 운전하실 때 의자를 충분히 뒤로 밀고 운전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간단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공간에 긴 낚싯대라든지 짐을 많이 보관하고 다니세요. 자, 캠핑장 도착하셨으면 요렇게 뒤쪽으로 쭉 밀어버리면 됩니다. 멋지죠? 자, 바닥은 요트 바닥재 장판으로 모두 다 마무리가 됩니다. 일 열을 제외한 이 열부터 트렁크까지 끝까지 요트 바닥재 마감이 기본으로 들어가요. 자, 저희가 진짜 자신 있어 하는 부분 전기장치입니다. 전기장치는 기존 스페어 타이어를 없애고요, 그쪽에 함을 제작을 해서 전기장치가 이쪽에 다 들어갑니다. 이 차량은 인산철 배터리가 사백이 들어가 있어요. 왜냐하면요, 무시동 에어컨을 쓰려고 하면은 적어도 사백 이상은 돼야 됩니다. 아무리 못해도 사백은 돼야 됩니다. 각 배선 배선마다 휴즈를 저희가 다 꼽아 놨고요. 얘는 한전 충전인 입구인데 고객님께서 외관에서 캠핑카로 보이는 게 너무 싫다 라고 하셔서 내부에 요청하셔서 저희가 이렇게 설치를 해뒀고요. 차량의 배터리가 방전이 되었을 때 정말 난감하지 않습니까? 저희들은 인산철 배터리를 던져줘서 자동으로 점프시켜 줄 수 있는 이머전시 기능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이거는 기본이에요. 기본으로 들어가는 주행 충전이요, 시간당 팔십에서 백 암페어까지 올라옵니다. 휴대폰 배터리 충전하실 때 많이 느껴보셨을 겁니다. 배터리 없어가지고 탁 꼽았는데 여섯 시간 후 완충 돌아버리죠. 저희들은 탁 꽂았을 때 한 시간, 두 시간이면 끝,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겁니다. 중요합니다, 이거. 프리미엄의 마지막 구성, 모기장 우레탄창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 하나 더입니다. 일, 이 열 프라이버시 커튼 요렇게 들어갑니다. 요런 식으로요. 일, 이 열 프라이버시 커튼 있고요. 허니콤 블라인드 다 있으면은 요 안에는 완벽하게 프라이버시가 보존되는 공간이라 생각하면 될 거예요. 이상으로 저희 멀티밴 프리미엄 버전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고객님께서 많이들 여쭤보셨어요. 이거 넣으면 얼마냐, 저거 넣으면 얼마냐, 풀옵션 얼마냐, 시원한 고객님들 풀옵션 제일 비싸게 하면 얼마냐 라고 해서 저희 쪽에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승합 기준으로 제작을 했을 때 무시동 에어컨까지 넣고요, 무시동 히터 넣고 인산철 사백 암페어, 그리고 윈도우백, 모기장 우레탄창, 천정 엠보 시공, 뭐 측면장 이런 거는 기본이고요. 허니콤 블라인드까지 지금 보시는 이 모든 구성을 했을 때 구조 변경비 포함해서 천육백만 원 들어갑니다. 만약 고객님께서 나는 전면장 필요 없고 그냥 리무진처럼 사용을 하고 싶고 간단히 잠만 자도 된다라고 하시면 전면장을 빼서 마이너스 옵션도 가능하고요. 즉 고객님께서 원하는 대로 나는 윈도우백 필요 없고 허니콤 블라인드 넣을래, 또는 전기 같은 거 필요 없어 하면 전기 빼버리면 됩니다. 마이너스 옵션 모두 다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것만 장보듯이 그냥 쏙쏙쏙 이렇게 주워 담으시면 최종 견적이 나오는 거예요. 저는 캠핑카를 만들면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차박은 조금 차박답게 갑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많은 금액을 투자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 그 기능에 맞게끔 차박은 차박답게끔 하는 게 낫지 않나 싶습니다. 여름에 엄청 더울 때 못 참지 않습니까? 그러면 무시동 에어컨 있죠. 겨울에 추울 때 무시동 히터 있으면 되는 것 같고요. 캠핑카지만 네 명 정도는 타고 다닐 수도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멀티시트를 장착을 했고요. 스텔스 업무용으로 쓸 수 있죠. 지금 엄청 많이 실리니까. 그리고 캠핑용으로 쓸 수 있으면 모든 것을 다 충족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이 정도면 있을 거 다 있는 거 아닙니까? 저희 멀티밴 많은 사랑해 주셔서 정말 제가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쪽에 연락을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하루는 분명히 어제보다 나은 하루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빨리마켓 가면 캠핑카도 있고,
빨리마켓 가면 카라반도 있고,
빨리마켓 가면 바이크도 있고.
빨리마켓 가면 농막도 있네.